네. 아, 중간에 저장을 해놨으면은 거기서부터 하면 되는데 이거는 타임 어택 하는 거라서 저장하면 안 돼요. 이따가 도끼 피하는, 도끼 피하는 이벤트 나오기 직전에는 저장하는데 그 전에는 안 하거든요. 피아노 안에 공간이 있습니다. 원래 speedrun time attack 같은 게 처음에 new game으로 시작해갖고 엔딩 볼 때까지 아 진짜 리셋하면 안 되는 게임들이 많죠. 근데 아까 같은 경우는 제가 저장을 안 한 상태였기 때문에 어, 어쩔 수가 없어요. 저기서 튕기는 게 자주 튕기는 게 아니라서. 저기 세이브 파일 좀 만들어 놓고 가야겠다. 제가 이거 사월에 이제 speedrun 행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 게임이랑 화이트데이를 하거든요. 다크소울 쓰리랑. 근데 이 게임이 옛날 게임이라서 화이트데이는 리메이크하는 거고 이 게임은 옛날 게임이라서 자동 저장이 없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 수동 저장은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데 제가 저 부분에서 저장을 안 하기 때문에 원래 이게 이 제작사 첫 작품이라는데 첫 작품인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는데 후속작에서 말아먹고 제작사도 같이 망했죠. 공포게임은 진짜 이 탄에서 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. 괜히 쓸데없이 편의, 편의성 더 떨어지는데 맵은 크게 만들어가지고 풀타임 쓸데없이 길게 만들고 맵 쓸데없이 크게 만들어갖고 아웃라스트 투 같은 것도 그렇고 투, 공포게임 투 만들면은 진짜 사람 귀찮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서 알피지 같은 거는 이, 이 탄이 시리즈 최고 명작이거나 이런 경우도 많은 것 같은데 공포게임 같은 경우는 투에서 말아먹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 게임 쓸데없이 더럽게 만들어가지고. 보통 보면은 일 탄은 그 보통 저택 아니라거나 이제 폐쇄된 실내가 배경이잖아요. 근데 왠지 이 탄 되면은 마을, 마을 돌아다니는 걸로 스케일이 커져가지고 사람 귀찮게 하고 그러면서 편의성은 더 떨어지고 그래서 사일런트 힐 정도? 바투랑 사일런트 힐 정도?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렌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고 바하는 솔직히 투는 전혀 안 무서웠어요. 저 바하는 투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여간에 저거 폐쇄된 장소에서 폐쇄된 장소 한 군데가 무대였는데 투, 투로 가면은 왠지 마을 단위로 스케일이 커지, 커지는데 이동하는데 시간만 많이 걸리고 편의성은 또 떨어져요. 이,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아무 데서나 저장되는데 이 게임 후속작은 저장도 아무 데서나 안 되는데 컷신 스킵도 안 되고 불편해.
템포 느려지고. 아웃라스트 같은 것도 투에서 괜히 쓸데없이 마을 단위로 스케일 커지고. 게임 더럽게 만들고. 맞아요. 저 안에서 열어달라고 하면 되지 왜 열쇠를 열고 들어가야 되지? 혹시 안, 애 잠, 감금한 거야? 왜 마스터키를 열고 들어가야 되지? 마스터키를?
얼마나 인싸길래 손님 영방이 몇 개나 되는 거야, 진짜. 손님 방이 층별로 있음. 그러게요. 저, 저희 집이었어도. 지금 내가 뭐 얻은 거지? 아마 손님방 다 취미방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싶네요. 게임방하고 그런 걸로 만들지 않았을까 싶어요.
저 시공간 오그라드는 연출 투에서도 나오죠. 제 손발도 같이 오그라들게 만드는. 아, 신부님 말씀 바로 숨 넘어가시기 직전인데 말씀 진짜 많이 하셔. 설명 중이셔서 저거 주인공보다 말이 많아. 그런가? 하긴 원래 저기 많이 다치셨을 때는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. 홈이 있는데?
저기가 이제 game over 당할 수 있는 유일한 구간인데, 사실상 game over 당할 수 있는 유일한 구간인데 오늘은 원투했네요. 오랜만에. 맨날 저기서 죽, 죽는데. 사실 game over 포인트가 두 군데가 더 있긴 한데 거기서는 죽을 일이 없거든요. 거의. 근데 저게 정말 쓰레기 같아요. 지금 운, 운 좋아서 피했는데 방금. 저기서 한 보통 두세 번씩은 죽고.
아, 또 클릭 실수 진짜.
이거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어제 실수 진짜 많이 한 거에, 한 거보다 시간이 안 좋게 나오네. 게임 속도가 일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거 어제 실수 진짜 많이 했는데 어제 그거 죽은 거랑 그거 어제 클립 실수 더 실, 더 많이, 더 심하게 했는데도 보면은 이거 게임 속도가 언제는 빨라지고 언제는 느린 것 같아. 이거 게임 속도가 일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제는 막 문 한번 잘못 들락날락거리고 저거 통로에 잘못 껴가지고 막 거의 그거 다 합치면 삼십 초는 될 텐데 이상해요 진짜.